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우리 마카 형님도 오셨구나. 우리 마카 형님이랑 늑형님도 어서오세요. 원래 화장실은 하루에 한 번 정도 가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약간 뭐야, 작은 거 말고 큰 거? 큰 일 보러 가는 건 하루에 한 번 정도 가지 않나?
Not enough minerals.
원래 두 번씩 가나? 저는 보통 하루에 한 번 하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딱 자고 일어났을 때. 딱 자고 일어났을 때 말고는 딱히 안 가더라고 나는. 근데 많이 가는 사람은 뭐 한 세 번도 간다 하는데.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은 정찰을 12시를 좀 볼까?
Not enough minerals.
12시를 좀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 나오는 걸로. 일단 상대가 일단은 우리가 저그가 없기 때문에 상대는 그쵸, 5시가 저그네. 자, 무조건 저그가 한 개 이상 있고 투저그일 수도 있어요. 확률상 100%는 아닌데. 저크. 자, 입구를 막아주겠습니다. 입구를 막고 마린메딕 갈게요. 입구를 막아주고
Not enough minerals.
아마 하나 테란인가 이러면. 자, 투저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투저그였으면 오버가 여기로 와야 되는데 여기로 안 와서, 아, 테란이네 상대. 자, 이러면 조금 빡셀 수 있겠는데 우리가. 자, 이번 판은 입구를 막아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자, 이게 생각을 잘해보면 상대가 지금 질럿, 링, 메카닉인데 이게 마린이 센터를 잡을 각이 나올까? 11시 테란이라 좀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테크를 타기 너무 늦으니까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뭐 물미어 겨자 먹기로 마린메딕 가긴 해야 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쩔 수 없이 마린메딕 가볼게요. 자, 3사플까지 가고, 자, 입구는 고칠 필요 없겠죠? 링이 1시로 갔으니까. 자, 가스 지어주고요. 원래는 제가 이러면 이런 그림에서 마린 찌르기도 한 번씩 해주는데 워낙에 멀어. 이 어느 세월에 가 못 가. 저거도 없고. 자, 일단은 그냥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입구 심티를 좀 바꿔줍시다. 마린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바꿔주고 아카데미까지 올려주고요. 홀드.
Not enough minerals.
또 마린 입구로 와야 되니까 너무 닫아놓지 말고 이렇게 살짝 길 열어줄게. 살짝 딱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만 이렇게 열어주고.
자, 지금은 상대가 vulture가 좀 빠르기 때문에 제가 marine medic이 나가면 아마 한 8마린 나가면은 vulture가 한 2개? 많게는 한 3, 4개 나올 거라 일단 사업이 되기 전까지는 일단은 지켜줄게요. vulture 대비. 자, vulture는 4분에 뜹니다. 벙커도 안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업글을 뭡니까? 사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vulture가 서플 뒤에 때리면 짱나니까 사업부터. 그 다음에 일꾼 찍고 이제 medic을 바로 모아야 돼. 이제부터 4medic 바로 찍어야 돼. 한 5medic, 4medic, 최소 4medic 있어야 돼요.
Not enough minerals.
나중 가면은 걔 뭐라 그러냐, 그 marine medic이 marine빨이 아니라 medic빨이라 medic이 좀 중요하거든요. 자, barrack 하나씩 늘려줄게요. 이제부터 일꾼 좀 쉬어주고, barrack을 지금 늘려야지만 이따 힘싸움이 되거든요. barrack을 늘려줘. 하나씩 늘려주고, 자, medic은 계속 찍어주고. 자, medic을 먼저 찍어야 돼요. 일단 medic mana가 쌓이는 게 좀 크기 때문에. 그래서 4barrack, 5barrack까지 늘려주고, 이제부터 이제 가스를 좀 아껴 써야겠지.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medic을 하나만 더 찍자. 5medic까지 찍고 marine 찍고, 자, 서플 지어준 다음에 스캔 달면은 가스가 필요 없겠다. 가스 빼고 스캔 딱 달아주고, 이제 가스가 100원 남죠? 이걸 스팀팩 자원을 딱 맞춰서 써주면 좋아요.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부터 후속은 marine만, 일단은 marine만 찍어줘. 자, 서플도 하나 더 지어줄까 미리? 하나 지어놓고.
Not enough minerals.
자, 가스는 하나로만 팰게요.
Add-on complete.
하나로만 파고 이제 marine 위주로 marine만 찍어주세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 이제 딱 자원 효율이 맞죠? 어느 정도?
Not enough minerals.
자, marine 스펙 되면은 한번 가긴 해야 될 것 같아, 센터로. 자, 이번에 갑시다. 옵드라 모으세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가 vulture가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자, 지금은 근데 한번 가서 소모해야 돼요. 왜 why? 지금 소모 안 하면 상대가 센터에 탱크가 잡히겠죠?
Research complete.
그러면 marine이 못 나갑니다, 영원히. 아, vulture 짱나게 쓰네, 씨. 자, stim 먹고 앞에 mine 제거까지 하면서 앞에 라인을 좀 잡을게요. 스펙을 먹어주면은 mine 제거 좀 잘하거든요, 마미가. 딱 여기까지 라인을 잡아놓고 mine 찍어주고 rally point를 살짝 바꿔주자. 지금 전진을 바로바로 해야 되니까 스캔 한번 뿌려가면서, 아, 아직 스캔, 아직은 아껴주자. 아직은 아껴주고, 자, 아직 대기 타면서, 벌써 쉽게 저한테 못 오죠? 이제 센터 가면서 뿌릴게요. 아, 포토 직전이야. 야, 이거 지금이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났겠는데, 이거? 자, 갑시다. 아, 상대 병력이 좀 많긴 하네. 소모해줘, 최대한. 소모해주면서 후 완성되면 뺄게요. 뒤로. 자, 상대 병력이 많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걸 감당은 안 돼, 일단은. 자, 이러면 팩토리 늘려야 돼. 팩토리 늘려놓고, 팩 늘리고, 마린을 1시로 가면 되겠죠, 1시로. 요 라인은 빈틈이 있습니다, 그래도. 자, 추가 마린까지 다시. 일단 팩을 늘려놓는 이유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어쨌건 상대가 뭡니까, 탱크가 나오기 때문에 마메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셋이서 돌아가지고 좀 일로 내려가 볼까? 일로? 내려갈만 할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보자. 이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거 마린 두 부대만 쓰고 후속 마린은 모아가지고 dropship을 쓸 거예요. 자, 9시 그래서 zealot reaver drop 좋아요. 자, 3시 드랍 포토 하나 깨봐. 좋아. 그걸로 깨주면 내가 마린으로 쳐주면서 나이스. 왼쪽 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starport 두 개까지. dropship을 하나만 쓰면은 약하니까 dropship 두 개 쓸 겁니다. 저거 압박해주시고요. 저거가 지금 100% 뮤타를 가는 중일 텐데 마린 메딕 쌩까기가 잘 됐죠? 드랍 몸빵 해줄 때 내가 잘 내려왔어. 서플을 안 지을게요. 이거 어차피 소모 될 것 같아서 서플은 안 짓고 바로 starport 준비. 엠벨 차라리 엠벨 가자. 엠벨을 가고 5로 들어갑시다. 그대로. 자, 마린 소모가 되면 어차피 인구수가 뚫리겠죠? 뚫리면 또 마린 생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dropship까지 준비. 콤보로다가 좋습니다. 자, lair 점사. 이러면서 랍12까지 준비할게요. 랍12까지 바로 두 개 준비. 자, lair 깨던 건 깨주고. 자, 이제 뮤탈이 안 떼죠. 저거가 이러면 뭐 이사는 갔겠지만 뭐 이사 가도 나쁘진 않아요. 야, 근데 9시 멀티 맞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제가 볼 때 9시 멀티는 좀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이게 탱크가 나올 거라. 자, 어쨌건 랍12 찍어줄게요. 바로바로 찍어주고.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이 larva까지 정리해주세요. 이 larva를 왜 정리하냐면 이 larva가 나중에 몰래 멀티 할 수가 있어. 바로 찍어가지고. 그래서 larva 다 정리해주시고. 자, 엠베 공업 터렛도 하나 지어주고 방어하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marine은 일단 숨겨주세요. 나중에 쓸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marine은. 자, 이 marine은 나중에 어떻게 쓸 거냐면은, 자, 지금부터 딱 생각을 해야 돼.
Add-on complete.
이 marine이 어차피 센터로 못 가잖아? 태워넣었다가 dropship을 태워서, 자, 얘네를 태워. 그리고 drop을 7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빈 dropship으로 얘네를 태워가지고 6까지 사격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 dropship은 6까지 내리고 돌아와서 추가 4 dropship이랑 또 한번 가는 거지. 이렇게 딱 어떻게 뭘 할 건지 어느 정도 이제 정해놓고 하면 좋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쪽에 내려 소모만 해줄게요. 일단 태워줄게요. 도망갈 거야. 자, 그렇다면은 일로 내려가서 테란한테 가는 척 하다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갈 거야. 그냥 하다가 갈 거야. dropship이 태워가지고 drop하면서 armory 점사해주고요. 자, 빈 dropship은 5로 갑시다. 5로. 자, armory 깨주고 올라가서 탱크 2개 점사, 3개 점사, 싸울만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나만 더. 또 하나만 더. 안되냐? 안되네. 가비. 나도 탱크 찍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내 dropship이 다 어디 갔냐? 죽었네. 6시 있던 dropship이 죽어버렸네. 자, 그렇다면은 상대 6시 앞마당도 있구나. 상대가 멀티가 좀 많네요. 자, 지금은 제가 견제를 굉장히 빡세게 하고 있어서 상대가 이 앞마당을 견제 못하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 견제 당할 거거든요. 자, 태시는 멀티라든가 아비터를 가든가. 한시 지상을 왜 이렇게 뽑고 앉아있냐 혼자. 그만 뽑아 지상 좀. 아무 의미 없어 지상 뽑는 거 지금. 자, 자꾸 지상 뽑아갖고 꼬라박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좋지 않은 판단입니다.
Research complete.
자, probe 잡아줄게요. Probe. 자, 일단 probe만. 자, 일단 물량 안 나오게끔 probe만 잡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앞마당 굴려주면서 dropship도 찍어주고, 자, mine 제거 해주면서, 자, 5시에 숨겨놨던 marine맨도 좀 drop 한번 해줄게요.
Upgrade complete.
얘네도 쓸 때가 좀 됐다. 내려주고, 땅크 배치해주고.
자, 좌표로 갑시다. drop 가가지고 소모해줄게요. 자, 근데 1시랑 9시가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데, 게임을. 자, 좀 같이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drop이라도 좀 해봐. 뭐 셔틀이라도 하나라도. 삼막각 깨주고, 소모해주고요. drop을 하든가, 뭐, arbiter를 가든가, 뭐, 알아서. 어? templar 점사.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든. 자, 저도 앞마당 돌리면서 할게요. 다시 멀티도 하고. 자, 다시 몰래 멀티도 좀 체크하자. 자, 1시가 너무 잠수인데? 게임 하고 있나? 하고 있구나. 일꾼이 왜 6개밖에 없어? 일꾼 좀 뽑아. 너무 못한다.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laughs> 자, 일꾼 좀 뽑으세요. 일꾼 너무 없어, 형. 일꾼 6개가 뭐야. 시작한 지 게임 14분 됐는데. 멀티 안 돌아가겠다, 일꾼 없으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안되겠다. Dropship. 아, 졸라 많네, 씨. 이 집이라고 가자. 실로 한번 피해를 주겠습니다. 가서. 내가 bionic이라 이제 사실 힘쓰기가 힘들거든, 지금부터는. 자, 7시가 빈틈이 많죠, 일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갑시다, 7시. Nice 셔틀까지 좋다. 9시야. 피해 줄게요. 계란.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정도면. 자, command 점사. 자, 도망가고요. dropship은 태워서 도망갑시다. 튀어. 자, command만 점사하면은 7시가 힘이 좀 빠지겠죠, 지금? Command 점사. 아, 깼다. 다행이다. 많이 찍어주고, 탱크 찍어주고, 다시 dropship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뭐 mine 있나? Mine 없지? 아, 있구나. 자, 지어주고요. 자, 병력도 T존을 좀 잡아주던가, 한지. 어? 여기 왜 혼자 가만히 멍 때리고 서 있는 거야? T존을 잡아주면 내가 방어 안 해도 되잖아, 이렇게. 뭐 셔틀을 쓰든가. 어? 셔틀. 없어, 셔틀? 아, 로보 자체가 없구나. 자, 15분째 지금 뭐, 그래, 그라 치자. 9시가 죽는데 이러면? 게임을 같이 해야 되는데, 뭐 좀 해봐, 한지. 아, 죽어.
아니, 뭐라도 좀 해봐. 진짜 진심으로다가. 아니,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뭐 좀 해봐. <laughs> 아니 언제까지 기다릴 건데, 형. 많이 기다렸지 않아? 이 정도면? 아니, T존을 좀 지켜주라니까. 드라 두 마리. 실화냐? 이게 내가 방어타워를 좀 안 쓰게끔, 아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자, 방어타워 좀 안 짓게 좀 해줘봐봐. 나도 가난해, 이제. 나도 돈이 없단 말이야. 난 자원 말랐어. 내가 방어타워를 안 지으면은, 어쨌건 이게, 어? 나 멀티 따라올만 하잖아, 나도. 아, 얘 한시랑 후반 가면 질 것 같은데. 운영이 안 돼서. 지금도 물론 상황은 솔직히 나쁘지 않거든? 할만하다 마인드인데. 아, 이러면은 애매한데? 나도 이제 앞마당이 없어서 저는 돈이 없거든요. 자원이 말라서. 이제 T존이 완성이 돼야 멀티 돌릴 텐데. 상대 물량이 많긴 많아. 한 4부대쯤 있는 것 같긴 해. 그래도 9시가 선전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자, 6 견제까지 한번 해줄게요. 자, 6 견제까지 해주고요. 자, 좋죠. probe 다 잡아주세요. 상대가 돈이 없어서 이기긴 하겠다. 웬만하면.
Add-on complete.
한 방만 잘 막으면. 자, 벌써 오는 거 잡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자, <laughs> 자, 화났죠? 우리 팀 9시. 아, 근데 솔직히 화날만해, 저거는. 지금. 쉴드가 안 돼, 이거는. 자, 저도 앞마당 좀 돌려줄게요. 여기 견제 짜증나서. 앞마당 돌려주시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존까지. 아, 좋아요. 리콜까지. 좋았다. 자, 그래도 지금이라도 리콜 한 게 어디야? 좋아, 리콜 조져버려. 아! 대참사. 아니? 대참사 2. 자, 나도 메카닉으로 바꿔줄게요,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ionic 너무 쓰레기다. 자, bionic 20분 쓰는 건 좀 에바긴 해. 자, 나도 바꿔줘, 빌드.
자, 상대가 5쪽을 먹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5쪽을 못 먹게 타격을 해주면은 좋겠죠. 왜냐면 이제 5쪽이 상대 추가 멀티가 쌓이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자, 저도 이사를 가줄게요. 아, 이사랜다. mechanic으로 바꿔줄게요. 이러면서. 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의 5 멀티를 말려서 돈 없게 만들어줘야 돼요. 아, 너는 박지마! 리콜로가 왜 굳이 박아줘? 어? 리콜 하라고 지금 20분째 버텨줬는데 우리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기왕 박지마, 박지마, 박지마. 리콜로 해. 왜 굳이 박는 거야? 어? 아니, 리콜 할 수 있게끔 20분 동안 이렇게 힘들게 모아놓고선 우리가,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갖다 박으면 어떡해. 박으면 안 되지. 얼마나 힘들었는데 버티기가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리콜로 리콜. 자, 시선 끌어놓고 이러면서 5 안마까지 가서 타격을 주겠습니다. 주면서 탱크로 probe 견제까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요. 또 점사 해주면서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도 이제 mechanic으로 갈아탔거든. 좋아. 나도 mechanic 됐어 이제.
Upgrade complete.
가스 먹어주고. Armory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Armory 주면서 armory 낚시비 찍어주면서. 자, 어쨌든 상대 멀티를 죄다 깨놨기 때문에 이제 뭐 상대가 돈이 없겠죠? 오도 다, 아, command 하나 있긴 하구나. 오, command 빼고는 없을 거야. 자, 랠리 좀 바꿔주자. 랠리 포인트.
Add-on complete.
자, 팩토리가 좀 많기 때문에 랠리를 하나씩 바꿔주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게임 끝났죠? 이러면. 아, 우리 으라차차님 어서오세요. 아, 네네. 어제 스폰 잘